Yang Min-hyeok 선수, 군 입대 여부와 한국 축구의 중국전 패배 논란. 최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중국과의 경기에서 0대2로 패하며 팬들과 언론에 큰 충격을 안겼다. 중국 언론은 이번 승리를 두고 복수 성공, 올해 두 번째 승리라고 보도하며 한국 축구의 약점을 강조했다. 이와 함께 팬들 사이에서는 젊은 유망주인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여부가 논란이 되고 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K리그와 유럽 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였으며 차세대 핵심 공격수로 주목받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문제를 둘러싼 논란과 최근 한국-중국 경기 패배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고자 한다. Yang Min-hyeok 선수는 2006년생으로 현재 19세에 불과하지만 이미 국내와 해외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는 강원FC에서 데뷔하여 K리그 1에서 주목할 만한 성적을 거두었고 2025년에는 토트넘 홋스퍼 FC로 이적하며 유럽 무대 진출이라는 꿈을 이루었다. 특히 K리그에서 5차례나 이달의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며 뛰어난 기량과 성장 잠재력을 입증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를 06년생 사천왕 중 하나로 평가하며 한국 축구의 미래를 책임질 인물로 기대하고 있다. 이러한 배경은 군 입대 문제를 둘러싼 논란에 더욱 무게를 더한다. 대한민국 남성이라면 누구나 병역 의무를 수행해야 한다. 그러나 프로 축구 선수에게는 군 입대가 선수 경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군 복무 기간 동안 해외 무대에서의 활동은 사실상 제한되며 K리그와 국내 리그를 통한 체계적 훈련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다. Yang Min-hyeok처럼 어린 나이에 유럽 클럽에서 성장하고 있는 선수에게 군 입대는 기량 발전과 팀 적응 측면에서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반대로 병역 의무를 수행함으로써 성실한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국가대표로서 모범을 보이는 긍정적인 측면도 존재한다. 이번 중국과의 경기 패배는 이러한 논란을 더욱 부각시켰다. 대한민국은 최근 0대2로 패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중국 언론은 이를 두고 복수 성공, 두 번째 승리라고 강조하며 올해 들어 두 차례 한국을 제압한 사실을 부각시켰다. 전문가들은 전략적 판단의 부족, 선수 구성의 문제, 그리고 경기 운영에서의 정신적 요인을 문제점으로 지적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젊은 선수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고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 특히 Yang Min-hyeok과 같은 신예 선수들에게 해외 진출과 대표팀 책임이라는 이중 부담이 주어질 때 경기력과 정신적 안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다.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여부 논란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 문제를 넘어 국가대표 선수로서의 책임과 장기적인 커리어 설계 문제로 이어진다. 해외 클럽에서 뛰며 실력을 쌓고 있는 선수에게 군 입대는 기량 유지와 성장 기회를 제한할 수 있지만 병역 미필 논란이나 국가대표 의무를 회피했다는 비판은 또 다른 부담으로 작용한다. 이 때문에 많은 팬과 전문가들은 그의 군 입대 시점을 신중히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찬반 논리를 살펴보면 군 입대를 찬성하는 측은 국가대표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시민으로서 모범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반면 반대 측은 해외 진출 기회를 보호하고 개인 기량 발전과 국가적 장기적 이익을 위해 입대를 유예하거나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한다. 실제로 일부 해외 클럽은 병역 의무로 인해 유럽 무대에서 충분한 활약을 펼치지 못하는 선수들의 사례를 지적하며 장기적 관점에서 선수와 국가 모두에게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한다. 결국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여부는 개인 성장과 국가대표 책임, 팀 성과, 그리고 한국 축구 발전이라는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문제다. 이번 중국전 패배는 젊은 선수들에게 더 큰 부담을 주었지만 이는 동시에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 올바른 판단을 통해 그는 해외에서의 경험을 쌓으면서도 국가대표로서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 한국 축구는 단기적인 경기 결과보다 장기적인 선수 육성 체계와 국가대표의 지속 가능성을 함께 고민해야 한다. Yang Min-hyeok 선수는 뛰어난 기량과 가능성을 가진 선수로서 군 입대 문제에 있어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다. 개인과 국가, 팬과 클럽 모두의 관점을 균형 있게 고려한다면 그는 앞으로 한국 축구를 이끌어갈 중요한 선수로 성장할 것이다. 이번 중국전 패배는 아쉬움으로 남았지만 이를 통해 더 성숙한 선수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최근 한국 축구 대표팀의 중국전 0대2 패배는 단순한 경기 결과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2025년 들어 중국은 이미 두 차례 한국을 제압하며 복수 성공을 선언했으며 이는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젊은 선수들이 보여준 긴장감과 미숙한 경기 운영은 향후 대표팀 구성과 선수 관리의 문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이런 상황에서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여부는 단순한 개인 선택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미래와 직결된 논란으로 떠오르고 있다.
Yang Min-hyeok 선수는 19세에 불과하지만 이미 K리그와 유럽 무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다. 그는 강원FC에서 프로 데뷔 후 단숨에 리그 주목받는 공격수로 성장했고 토트넘 홋스퍼 FC 이적과 QPR 및 포츠머스 임대를 통해 해외 경험을 쌓고
있다.
이러한 배경은 그가 군복무를 수행할 경우 해외 클럽 생활과 경기력 유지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진다. 축구 전문가들은 그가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동안 기량과 체력이 저하될 수 있다라고 지적하며 병역 시기와 방식에 대한 신중한 결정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다. 반면 군 입대 찬성 측에서는 국가대표로서의 의무 수행과 성실한 시민 역할을 강조한다. 축구 선수라고 해서 병역 의무를 회피할 수 없다는 점은 사회적 신뢰와 이미지 측면에서도 중요하다. 최근 중국전 패배와 같은 국제 경기에서 젊은 선수들이 경험 부족으로 아쉬운 성적을 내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는 한편으로 성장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의견도 있다. 실제로 Yang Min-hyeok과 같은 유망주는 해외 클럽에서의 경험과 병역 수행을 균형 있게 조율할 필요가 있다는 조언이 나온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의견을 활발히 개진하고 있다. 일부는 Yang Min-hyeok가 지금 군 입대를 하면 해외 진출 기회를 놓치게 된다라며 입대 유예를 지지하는 반면 다른 일부는 국가대표로서 모범을 보여야 한다라며 입대를 옹호한다. 이와 함께 중국 언론은 이번 승리를 강조하며 한국 축구의 취약점을 부각시켰다. 이러한 외부 압력은 젊은 선수들에게 심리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선수 관리와 멘탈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Yang Min-hyeok 선수의 사례는 단순히 개인적인 군 입대 문제를 넘어 한국 축구가 젊은 선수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장기적인 발전을 도모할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해외 진출과 국가대표 의무를 동시에 고려하는 균형 잡힌 결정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구단, 팬, 전문가, 정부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조율이 필수적이다. 특히 최근 중국전 패배는 단기적인 아쉬움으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인 선수 육성과 대표팀 전략을 재점검해야 하는 계기로 작용한다. 결국 Yang Min-hyeok 선수의 군 입대 여부 결정은 개인적 성장, 국가대표 책임, 팀 성과, 한국 축구의 미래라는 여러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단기적인 성과와 장기적인 성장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축구계 전체의 전략적 판단과 연결된다. Yang Min-hyeok가 적절한 시점과 방식으로 병역 의무를 수행한다면 그는 해외 경험과 국내 활동을 모두 병행하며 한국 축구를 이끌어갈 핵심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중국전 패배는 아쉬움으로 남았지만 이는 새로운 학습 기회로 전환될 수 있다. 젊은 선수들은 경험을 통해 경기 운영 능력을 향상시키고 국제 경기에서의 심리적 안정감을 키울 수 있다. Yang Min-hyeok 선수 또한 이러한 과정을 거쳐 한국 축구의 차세대 주역으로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팬과 전문가, 그리고 구단의 적절한 지원과 균형 잡힌 판단이 뒷받침된다면 그는 장기적으로 국가대표와 해외 클럽에서 모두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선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